길을 건널 때는 이쪽 저쪽 살피며 일단 멈춰야 해. 안전하게 길을 건너서 친구들과 매일매일 즐거운 일상을 보내는 기쁨을 잊지 마. 길을 건널 때는 사고 발생 위험을 줄이기 위해 일단 멈추는 습관을 길러야 해요. 습관은 바로 생기지 않아요. 신체놀이로 일단 멈춰보는 활동을 해보세요. 마스킹 테이프로 출발선과 다양한 선을 바닥에 붙여요. 출발선 앞에 종이 접시와 작은 공이 담긴 바구니를 놓아요. 출발 신호에 따라 중심을 잡으며 도착 지점을 향해 선을 따라 걸어요. 교사가 일단 멈춰라고 말하면 그 자리에서 한 발을 들고 서서 버티어요. 이때 공이나 발이 바닥에 떨어지지 않도록 균형을 잘 잡고 버티어야 해요. 교사가 출발이라고 말하면 다시 중심을 잡으며 선을 따라 걸어요. 앞 친구가 어느 정도 이동했으면 다음 친구도 같은 방법으로 선을 따라 이동해요. 일단 멈춘 시간 동안 재미있게 보낼 수 있는 신체 움직임을 만들어서 해보는 건 어떨까요? 우리 주변에서 일단 멈춰야 하는 다른 상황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